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요즘 자녀나 배우자와 대화가 뜸해지진 않으셨나요? 이런 말조차 조심스러울 만큼 관계가 조금씩 멀어지는 걸 느끼진 않으셨나요? 정약용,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다산도 유배지에서 똑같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가족과 멀어지고 편지 한 장도 받기 어려운 그 외로운 시간 속에서 그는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단 한마디가 절교 직전에 가족도 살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단 일 분만 들으시면 당신이 오랫동안 가슴에 품고 있던 서운함, 서말하지 못한 감정, 막혀있던 관계에서 벗어날 작은 문이 열릴 겁니다. 여기서 얻을 한 문장은 당신이 남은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관계를 다시 세우는 기적의 실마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 채널을 돌리지 말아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당신 가족의 내일을 바꾸는 이야기니까요. 다산이 유배지에 있을 때 세상과 가족 모두가 자신을 버린 것 같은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는 쓸쓸한 편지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가까운 이의 마음이 먼 것만큼 슬픈 일은 없다. 이 말은 이백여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마음을 정확히 찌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이 어려워지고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쉽게 상처받고 서로의 얼굴을 알고 살아도 서로의 마음은 점점 모르는 사이가 되는 것. 이것이 나이 들수록 짙어지는 우리의 서글픈 현실입니다. 유배지에서 다산은 수많은 글을 쓰고 수많은 사람에게 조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어려운 대상은 자신의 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원망보다 먼저 따뜻함을 건네라. 이 말이 바로 다산이 가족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유배지에서 깨달은 기적의 한마디입니다. 그가 말하는 따뜻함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단 한 문장이라도 단 한마디라도 좋으니 먼저 손을 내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족의 다툼과 냉랭함의 뿌리는 대단한 이유가 아니라 작은 말 한마디, 작은 오해, 작은 감정이 깊게 쌓인 결과였기 때문입니다. 다산은 말합니다. 작은 말이 마음을 닫게 하고 작은 말이 마음을 열게 한다. 다산의 유배 편지에서 발견되는 관계를 회복하는 세 가지 원칙은 이렇습니다. 일 점 말보다 먼저 마음을 보내라. 서운함보다, 따지는 말보다 그냥 괜찮다, 이해한다는 마음을 먼저 보내는 것. 그 작은 온기가 상대의 마음을 다시 열게 합니다. 이 점 사소한 오해를 오래 품지 마라. 다산은 작은 오해를 오래 품으면 그게 부부도 자식도 부모도 모두 멀어지는 독이 된다고 했습니다. 삼 점 먼저 비워야 다시 채울 수 있다. 기대 서운함 억울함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그 자리에 대화가 들어옵니다. 관계는 채우는 게 아니라 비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당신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다산식 화해의 문장 세 가지입니다. 그동안 마음 쓰셨죠? 저는 이해합니다. 예전에 제가 한 말, 혹시 마음에 남았다면 미안합니다. 우리 아무 일 없던 듯 다시 편하게 지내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먼저 건네도 관계의 얼음이 천천히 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행복해지세요. 당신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오래된 상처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매일 당신의 마음을 살피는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다산은 절망 속에서도 이렇게 썼습니다. 마음이 따뜻하면 그 어떤 길도 갈 수 있다. 가족과의 관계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미 너무 많은 세월을 함께 겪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조금 더 따뜻해도 조금 더 부드러워도 됩니다. 혹시라도 멀어진 관계가 있다면 오늘 그 마음의 문을 살며시 열어보세요. 따뜻함은 오래 돌아도 결국 다시 돌아옵니다. 그것이 다산이 남긴 마지막 가족의 지혜입니다.